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셀리즈피부과 대표원장 고동엽입니다.
박동화.
궁금한 점 질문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우선 어, 하이푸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, 하이푸 같은 경우에는 어, 고주파보다는 깊이 들어간다, 쉽게 생각하시면. 그래서 피부 진피층도 타겟이 되지만 메인은 피하지방과 근막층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근막층을 자극해서 당겨 올리기 위해는 하이푸 시술이 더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고주파 같은 경우에는 진피층에만 국한이 됩니다. 대신 진피층의 환경이 더 콜라겐 재생부터 좋은 환경으로 만들어주는 특이점이 있습니다. 그렇게 우선 이해하시면 됩니다. 하이푸는 깊은 곳, 고주파는 얕은 곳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보통 하이푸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뭐 슈링크 버전의 경우에는 지방 위축이라든지 볼꺼짐 현상이 그렇게 많이 보고는 안 됐는데, 울쎄라를 좀 세게 하다 보면은 좀 볼꺼짐 같은 패임 현상이 좀 나타나서 마르시고 피부가 얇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이푸는 조금 저희 병원에서는 시행을 잘 안 하고 있고요. 그런 분들은 고주파 써마지 쪽으로 유도를 하고, 피부가 두껍고 조금 처짐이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써마지보다 하이푸 장비로 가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물론 제일 좋은 거는 하이푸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고주파를 하시면 가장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육안으로 보이는 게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습니다, 솔직히 말해서. 근데 환자분들께서 오셨을 때 이 주가 지났을 때 피부결이 달라졌어요. 한 달이 지났을 때 피부결도 달라졌는데 모공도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. 실제로 이전에 촬영 장비에서도 진피층이 두꺼워지는 건 느껴지지 않지만 모공이 줄어들고 예를 들어서 홍조라든지 이런 좀 민감성이 떨어진다는 거는 관찰이 되는데, 이번에 쓰리디 메타뷰를 통해서는 볼륨감이 올라온 것도 같이 조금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쓰리디 메타뷰를 통해서 볼륨이 얼만큼 올라왔는지까지 조금 보려고 장비를 도입했고, 실제로 콜라겐이 얼만큼 생겼는지는 조직 검사를 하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.
이런 질문 있어요. 탈모약을 먹다가 끊으면은 더 빨리 진행되는 것이 아닌가. 제 생각에는 뭐 원래 진행되는 걸 어, 레이저로 늦추고 시술하지 않았을 때 그냥 그 원래대로 돌아가는 정도지 더 가속화된다, 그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속적인 관리의 측면에서 이제 그러한 레이저 시술을 여유가 되는 상황에 한해서 음, 지속적으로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저희 셀리즈피부과 유튜브 첫 촬영이었는데요. 미흡한 점이 많았습니다. 다음번에는 좀 더 잘 준비해서 좋은 정보 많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